안녕하세요, 러쉬입니다. 네, 오늘은 2021년 1월 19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제가 어저께 영상을 좀 올리지 못했는데요. 오늘은 그냥 뭐 올리지 못한 것보다 올릴 내용이 없었습니다. 네, 아시겠지만 계속 물려있는 관계로 일단 탈출이 되면 올리려고 했는데 오늘 장이 좀 좋아서 그나마 또 괜찮은 탈출 범위가 나온 종목이 있어서 한번 올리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일단 코스피가 2.6% 오늘 아마 또 역 반등을 했던 날인 것 같은데요. 주식이 어떤 사람들은 좀 뭐 고버스 들어가고 뭐 이러는 걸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또 반등이 확실하게 나와주니까 탄력이 다시 또 어떻게 방향을 갖고 갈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오늘 같은 반등인데도 불구하고 오늘은 개인이 1조를 좀 팔았다는데 좀 아쉬움이 좀 있네요. 이럴 때 좀 같이 좀 사서 이렇게 좀 같이 달렸어야 되는데 개인이 무서울 때 외국인과 기관을 사고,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1.38% 떠서 개인이 좀 팔고 또 그만큼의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사는 이런 날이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좀 개인이 같이 좀 샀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다 같이 못 샀던 게 좀 아쉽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오늘 지금 장 후반에 좀 굉장히 좀 큰 이슈가 하나 있었죠. 일단 보시면 뭐 이런 뉴스들, 일단 애플카가 가장 큰 이슈라고 생각이 됩니다. 기아가 맡기로 가닥을 잡았다, 이런 뭐 현재 지금 한 4시간 전에 뉴스인데요. 5시자 뉴스인데 수정이 저녁 9시, 지금 저녁에 좀 수정이 됐어요. 아무래도 처음에는 원래 가닥을 잡기로 했다가 사실 무근이다 라고 했다가 이제 좀 뉴스를 보니까 일단 뭐 사업을 어떻게 추진하겠다, 모빌리티 순조를 고집해서 추진하겠다인 거고, 애플과 논의를 거쳐서 조지아에 진행될 예정이다, 뭐 이렇게 또 거의 확실시처럼 되고 있는 건데, 그러면서도 현대차 그룹에서는 초기 단계로 결정된 바가 없다고 밝혔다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요 문장을 잘 보시면 이 기자들이 기레기라고 하는 게 있겠죠. 일단 뭐 추측성이긴 한데 초기 단계로 결정된 바가 없다. 말이 문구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? 일단 결정된 바가 없으면 아예 없어야 되는 거고, 근데 초기 단계라고 하면 협의점이 있었다라는 내용으로 논의를 거쳐서 협력 확장이 되는 협력 사업은 예정이다 라고 해놓고 기아차는 조심스러운 입장이다. 단 초기 단계로. 자, 일단 어떤 걸 시작할 때 단계가 있는데 그 단계를 시작했다. 그러니까 아예 시작할 것이다도 아니고요. 초기 단계로 뭔가가 있는데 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그 단계가 결정된 바는 없다. 결국은 초기 단계에 무엇인가는 있다. 뭐 이렇게 거꾸로 해석할 수 있겠죠. 네, 그래서 아무래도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현대차의 현재 지금 제네시스나 이런 게 지금 브랜드화가 좀 괜찮기 때문에 주도를 갖고 가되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아직 현대차 레벨의 네임밸류까지는 끌어올리지 못하는 반면에 아무래도 기아차랑 애플과 논의를 해서 어느 정도 브랜드화 시킨다고 하면 이것도 약간 좀 윈윈하는 전략이 아닐까. 그래서 현대기아차 그룹 쪽에서 좀 괜찮은 전략적 수행을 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현재 지금 그 현대기아차를 애플이 하려고 하는 원인은 사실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현대차에 있는 전기차 레벨 플랫폼이 있습니다. 그 플랫폼에 대한 기술력이 꽤 괜찮다라고 알려져 있고요. 그 기술력에 대해서 뭐 SMP 뭐였더라? 뭐 차저 기술이랑 배터리 전기차 플랫폼에 해당되는 기술을 독점처럼 갖고 있다고 했는데 그 부분이 아무래도 작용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아무튼 요걸로 인해서 오늘 시간 외 상한가를 다들 뭐 오늘 장난 아니게 갔습니다. 좀 상한가를, 그래서 오늘 저도 사실은 현대차를 지금 하나 들고 있는데 기아차로 좀 가기 때문에 약간은 그렇게 크게 반응을 하진 않지만, 그렇지만 또 내일 상당한 수준의 좀 상승이 좀 나올 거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. 당연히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시간외에서 지금 이제 제가 다른 걸로 보시면 현대차가 있고 기아차가 이제 지금 시간에 첫 번째 9시 뉴스 이후에 그냥 바로 상한가를 갔죠. 이 뉴스가 나오자마자 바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내일 상당한 뭐 갭과 함께 일단 뭐 10만원 이후에서 시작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기아차도 뭐 기아 현대기아차 그룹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같이 좀 수급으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제 좀 괜찮은 매매 형태가 좀 돼서 오늘은 뭐 사실 매매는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. 매수 금액이 뭐 900, 600이었고요. 여기에 해당돼서 좀 전체적으로 손절을 한 게 하나가 있는데, 이제 손절이죠. 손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오성 첨단 소재를 오늘 슈팅이 좀 나와줘서 확실 한 일주일 넘게 들고 있었죠. 딱 일주일 된 것 같은데 지난 고점에 한번 물렸다가 이제 제대로 오늘 좀 손절을 했고요. 근데 오늘 마지막에 이렇게 또 상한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높게 들려 올려주고, 저는 이제 오늘 매도는 이 상승 구간 때 천천히 분할로 매도를 했습니다. 분할로 매도를 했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고 좀 잘 팔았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만큼 갔네요. 이렇게 갔는데 일단은 손절, 여기서 약간 손절을 할까 생각도 했다가 조금 물량은 들고 한번 기다려 봤는데 좀 괜찮게 잘 가서, 일단 조바이든 관련된 거는 조바이든 취임식이 우리나라 시간으로 목요일 새벽입니다. 그러니까 내일까지죠. 내일까지인데 내일까지 또 끝까지 버티기에는 조금은 무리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아침에 조금 뭐 상승, 갭상승 조금 했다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, 그래도 안전하게 일단 구간이 나와서 일단 물려있던 좀 비중이 컸었는데 비중이 물려있던 걸 좀 뺐고, 나머지 이제 센코 같은 경우에도 반 정도 날렸습니다. 반 정도 날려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좀 괜찮은 수익을 빼고 날리고 해서 보시면 4만원 정도의 마이너스 수익으로 좀 마감을 했습니다. 마감을 했고, 전체 실현손익으로 따졌을 때는 오늘 뭐 이따까지 벌은 거 다 날렸지만 그래도 좀 만족을 하는 상황으로 가고 있고요. 이제 잔고가 계좌 잔고가 이제 좀 남아 있는 상황이고요. 시의 잔고를 보시면 마이너스 27만원 정도 남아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제 얘가 좀 내일 좀 괜찮다고 하면 쌤쌤 시켜서 이 녀석도 좀 날리고 하면 이제 좀 거의 근사치로 들어오지 않을까 싶고, 그렇게 되면 아마 마지막 한 주 열심히 해서 플러스 양전으로 돌아설 수 있게끔 좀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이제 양전이 되는 모습이죠. 그리고 어저께는 뭐 가만히 있어도 그냥 훅 떨어지는 날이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좀 훅 2%씩 떨어졌었는데 80 갔다가 120 갔다가 다시 이제 90대로 올라갔는데 내일 다시 좀 더 내려갈 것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이렇게 되면 이제 양전으로 돌아서면서 양전 돌아서고 월 말쯤에 뭐 행복회로를 돌리면 플러스로서 단돈 10,000원이라도 플러스로 돌아설 수 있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일단 뉴스가 이렇게 좀 있었고요. 제일 큰 뉴스는 이제 이런 뉴스였고, 나머지 뭐 또 이제 공매도 관련된 뉴스도 좀 있더라고요. 공매도 관련된 것도 일단 3개월을 다시 또 연장 검토를 한다 라는 얘기가 나와서, 사실 뭐 공매도가 있기 때문에 시장은 안정성을 가지고 온다라는 이상한 뭐 썰들을 만들면서 작업을 하는데, 그럴 것 같으면 뭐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벌써 망해도 망했겠죠. 근데 이제 저희 나라에서는 너무 이렇게 좀 심하다 보니 확실하게 공매도 같은 거는, 공매도 금지는 일단 개인 입장에서는 무조건 찬성을 하고, 공매도가 금지되는 것을 찬성을 하고요. 이거에 대해서 공매도가 없어도 충분히 우리 시장은 건전하게 잘 돌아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일단 과감하게 한번 날렸고요. 간단하게 좀 오늘 상승했던 종목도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이제 좀 있는데요. 무림SP 오늘 30% 상한가를 갔습니다. 그래서 보면 뭐 중국의 플라스틱 전면 금지 소식이 있었다고 해서 상한가를 갔고요. 이거는 이제 제가 동양방 쪽에 탑뉴스를 좀 올려주시는 분이 있어서 한번 그냥 같이 보기 위해서 한번 봤고요. 한국파마, 이거 얘는 지금 저세상으로 가 있죠. 저세상 상한가이기 때문에 뭐 언젠가 한번 떨어지면 혹시 또 낙주로 들어가실 분들 조심하시고요. 필룩스도 어저께 이어서 오늘도 좀 굉장히 좀 세게 가고 있는데, 이 제넨셀이 그 정도로 역시 요즘에 지금 확실히 갈 만한 종목이 없다 보니까 계속 지금 개미들은 썩은 동아줄을 계속 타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언제 끊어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엘티씨 같은 경우에도 오늘 뭐 초반에 상한가로 갔는데 2차전지 연료죠. 그래서 고체 연료에 대한 기술력인데, 확실히 이제 주도를 하는 거는 일단 전기차에 대한 그 파트 분들, 그리고 파트 부분에서도 뭐 테슬라랑 지금 현재 또 애플카라는 큰 테마가 형성이 됐고, 그 밑에 2차전지 배터리, 그리고 뭐 고체 연료 원통형 배터리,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 전기차를 주도하는 시스템 반도체들, 그리고 그 반도체에 해당돼서 또 전해질 물질들과 이런 것들이 계속 부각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2차전지, 반도체, 전기차, 그리고 이제 핵심이 되는 소프트웨어로는 자율주행까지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형상은 아마 올 상반기까지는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뭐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지금 하는 게 전기차용 플랫폼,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요거죠. 기아 자동차랑 뭐 기아 현대차에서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EGMP라는 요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게 아마 아무래도 기대감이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SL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한번 눈여겨봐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SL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잘 보시면 꽤 괜찮은 주식 흐름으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 세코닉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율주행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요즘 좀 자율주행으로 뭐 남성, 라닉스 뭐 이런 주행주들이 있는데 거기에 세코닉스 저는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노캠톡 같은 경우에는 저도 오늘 조금씩 했는데 뭐 완전 뭐 미친년 널뛰기 <laughs> 하듯이, 아닙니다. 미친놈 롤러코스터 타듯이 이렇게 지금 좀 가고 있는 녀석이라서 일단 요런 종목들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삼본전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한국파마랑 다 엮여 있는 제넨셀에 해당되는 부분들이라서 다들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현재 뭐 정치 테마주로는 이재명 테마, 그리고 오늘 오전장에는 윤석열 테마도 좀 움직이는 것 같았고요. 그래서 아마 그래도 좀 볼만한 게 안철수, 이재명, 윤석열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아바코 역시 마찬가지로 배터리, 전고체 배터리 사업부에서 큰 수익을 좀 나고 있어서 아바코도 좀 괜찮게 움직이는 흐름이고요. 좀 기아차는 오늘 좋았는데 갔었고요. 상한가를 갔고, 남체 뭐 2차전지 관련주 NS 같은 경우 좀 괜찮게 가고 있고요. 그리고 난강토건이나 좀 건설주들이 오늘 오전에 또 참 움직였죠. 오늘 4대강 테마인가요? 뭐 이런 거랑 공급주 테마를 같이 움직이면서, 사실 오늘 아침에는 그 뭐 지진 때문인가 청도 지진 쪽에 지진이 났다고 해서 오늘 뭐 특수건설이 이쪽도 살짝 움직이는 것 같았는데, 어쨌든 뭐 이런 요즘 지금 건설주, 지금 대우건설 같은 경우도 좀 괜찮게 움직였었고요, 최근에. 그리고 추가적으로 계속 하는 거는 이제 조 바이든 관련 정책주들이 언제쯤 올라갈 수 있을까, 이것도 좀 한번 관심이 좀 끌리는 광우에 일단은 그린케미칼이 계속 잘 가고 있어서 일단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좀 특징주들 전반적으로 한번 확인해 봤고요. 이 내용들은 저 제 영상에 자세히란으로 해서 밑에 내용상으로 한번 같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 또 괜찮은 종목이나 괜찮은 성과가 있으면 또 이상하게 좀 이렇게 성과가 좋을 때만 방송을 <laughs> 하는 것 같은데, 네, 일단 제가 직장이다 보니까 늦게 좀 방송을 켜고 좀 늦으면 또 못하게 되고 막 이런 게 있어서 꾸준히 해야 되는데요. 네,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